안녕하세요. 삐약쌤입니다. 오늘은 삐약이기도 열 번째 시간입니다. 오늘도 힘차게 함께 기도할까요? 기도손 준비. 삐약! 우리는 모두 감사함으로 하나님 나라와 의를 가장 먼저 구해요. 구제를 좋아하는 자는 풍족하여 질 것이요, 남을 윤택하게 하는 자는 자기도 윤택하여 지리라. 잠언 십일 장 이십오 절 말씀. 아멘. 하나님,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과 연약함과 가난함에서 구원하셨듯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좋은 모든 것들을 어려운 이들에게 나누어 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. 나누어 주는 것이 기쁨이 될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. 우리를 통해 다른 사람을 도와주는 모든 과정을 통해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고 또 다른 하나님의 좋은 것들로 풍성하게 채우사 열매 맺는 삶을 살게 도와주세요. 하나님께 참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
나의 하나님, 나의 예수님, 나의 성령님.